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장성현 가곡교실 교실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. 네, 이 시간에 새로운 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임승천 시 정덕기 작곡 금강에서라고 하는 가곡이 되겠습니다. 이 반주와 참 멜로디가 굉장히 아름답죠. 마치 금강이 유유히 흘러가듯이 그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충남 공주는 백제의 옛 도읍지가 되겠습니다. 옛 이름은 웅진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무령왕릉이 있는 곳으로 유명하죠. 무령왕릉 가까이에는 국립공주박물관과 곰나루가 있습니다. 이 시는 공산성의 아름다운 사계절의 풍경과 그 옛날에 화려했던 백제를 생각하면서 임승천 시인이 쓴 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시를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금강에서 산마을 돌고 돌아 흘러오는 비단 물결, 진달래 붉게 피는 봄 산벚꽃 하얀 여름, 공산성 산허리엔 영화롭던 그 옛날이 비단 물결 따라서 오늘도 흘러오네. 곰나루 솔밭 사이 솔솔 바람 불어오면 비단가람 비단 물결 마음 따라 흘러오네. 산마을 돌고 돌아 흘러오는 비단 물결, 단풍잎 고운 가을 하얀 눈 쌓인 겨울날, 공산성 산마루엔 영화로운 그 기운이 비단 물결 따라서 오늘도 반짝이네. 곰나루 솔밭 아래 흰 모래밭 거닐 때면 비단가람 비단 물결 마음 따라 흘러오네. 마음 따라 반짝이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시가 참 풍경을 보는 듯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지금도 금강, 네, 비단가람이라고도 합니다. 금강은 곰나루의 전설을 안고서 예전처럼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. 시인은 이 비단 같은 강물과 하얀 모래가 있는 금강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백제의 문화가 꽃피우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 시에 담았습니다. 특별히 시인은 이 공주가 고향이기 때문에 아마 이 시를 쓸 때에는 감정이 남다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이 곡은 정덕기 교수의 작곡인데요.
이 시인과 정덕기 작곡가의 인연은 맨 처음 이제 가곡 흔들리는 꽃잎 하나 두고라는 이 가곡으로 만나서 많은 곡을 같이 만들었습니다. 후에 이제 이 가곡들을 모아서 16곡이 이루어진 음반을 냈습니다. 네, 그 음반이 바로 금강에서입니다. 임승천 시인, 정덕기 교수, 소프라노 강혜정 교수가 만나서 아름다운 음반을 내게 된 것입니다. 네, 그야말로 참 아름다운 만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아름다운 3인의 만남 이 CD의 타이틀곡이 바로 금강에서입니다. 예, 정말 멜로디와 반주가 마음을 강물이 흘러가는 것과 같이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시간 임승천 시 정덕기 작곡 금강에서 소프라노 강혜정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.
산마을 돌고 돌아 흘러오는 비단 물결 진달래 붉게 피는 봄 산 벚꽃 하얀 여름 공산성 산허리엔 영화롭던 그 옛날이 비단 물결 따라서 오늘도 흘러오네 곰나루 솔밭 사이 솔바람 불어오면 비단 가람 비단 물결 마음 따라 흘러오네. 산마을 돌고 돌아 흘러오는 비단 물결 단풍잎 고운 가을 하얀 눈 쌓인 겨울날 공산성 산마루에 영화로운 그 기운이 비단 물결 따라서 오늘도 반짝이네. 봄나루 솔밭 아래 흰 모래밭 거닐 때면 비단 가람 비단 물결 마음 따라 흘러오네. 마음 따라